이십삼 절로 <clears throat> 이십이 절부터 봅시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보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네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우리 옆에 있는 사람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십시다. 예수는 그리스도. 난 하나님의 자녀. 문제 끝. 괜찮아요. 예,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인생의 주인이 되면은 반드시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할 것입니다. 복음을 알고 누리면 응답은 따라온다. 복음을 알고 누리면 응답은 따라온다. When you know the gospel and enjoy it, the response follows. 이런 말인데, 어, 복음이, 복음을 내가 알고 복음을 누리고 있으면은 응답은 따라온다. 우리는 거꾸로 알고 있죠. 응답이 와야 뭐 된 것처럼 알고 있잖아요. 말이에요. 그런데 먼저는 뭐예요? 복음을 알아야 돼요. 그리고 내가 그 복음 속에서 누리고 있으면 응답은 따라온다 이 말이에요. 복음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라고 로마서 일 장 일 절로 사 절에 말씀했습니다.
복음의 핵심은 뭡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그걸 내가 알고, 그리스도는 뭡니까? 하나님 만나는 길, 선지자, 죄와 저주 문제 끝내버린 제사장, 마귀의 권세를 꺾어버린 참왕, 선지자, 제사장, 왕으로 오신 분이 바로 그리스도. 복음의 핵심은 그리스도. 그래서 성경을 기록한 목적이 뭐냐? 모든 성경은 나에 대해서 기록한 것인데 너희가 영생 얻기를 위하여 내게로 오지를 아니하였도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사십 절에 말씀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는 성경을 기록한 목적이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그리스도가 얼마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비밀인데 만대와 만세로부터 감춰진 이름인데 그의 성도들에게만 나타내 보이신 이름이 그리스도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육 절에 말씀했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이 절로 삼 절에는 뭐라고 말했습니까? 그 그리스도 안에 지혜와 지식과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느니라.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자는 하나님께로 난 자인데 하나님께로 난 자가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요한일서 일 장, 어, 오 장 일 절로 사 절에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가 적그리스도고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계속해서 그리스도, 그리스도, 그리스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만나지 못했고, 예수님을 통해서 죄 용서받지 못했고, 예수님을 통해서 마귀에게 해방받지 못했다라면 여전히 죄 가운데 있으면서 사단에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목사님들이 한 열두 분 모였지요. 우리 교회 와가지고도 기도하고 하는데 너무 좋아요. 농촌교회가 바닷가에 카페트가 깔려있다고. <laughs> 너무 좋아하면서 기도하고 가요. 다들 크게 목회하신 분들이죠. <coughs> 원래는 열네 명인데 어, 열두 명만 오셨지요.
그런데 참 어, 감사한 것이 뭐냐면은 우리가 그리스도 한 번 알았다고 사주팔조 운명에서 해방받았어요. 법주사를 한번 가봤으면 좋겠다. 나이 드신 분이 그래요. 법주사를 중학교 때 수학여행에 갔는데 나이 들다 보니까 옛날 기억이 생각나고 한번 가보자 그래 갔어요. 갔는데 법주사 그 젤로 대웅전 안에 들어가는 입구에 뭐라고 써놓은지 알아요? 어, 칠십 일 기도, 백 일 기도 막 그렇게, 또 초파일 기도, 십 일 기도, 보름 기도 다 써놨는데 가격을 매겨놨어요. 칠십만 원, 오십만 원, 삼십만 원, 이십만 원, 제일 싼 거 십만 원, 초하루 기도 십만 원. 그래서 내가 어떤 사모님 보고 그랬어요. 교회도 새벽 예배 십만 원, 금요 예배 이십만 원, 주일 예배 삼십만 원, 또 작정기도 오십만 원, 백만 원 그리 써놓으면은 어떨까? 그러니까는 그러면 난리 나볼 거라는 거예요. 절가는 써놔도 아무 말도 안 해요. 칠십만 원, 삼십, 오십만 원, 삼십만 원, 이십만 원, 십만 원, 오만 원짜리 없어. <laughs> 그래 내가 그걸 사진 찍어갖고 왔다니까요. 참말로. 그 사람들은 그 뭐냐 기와장에 자기 이름 올려가지고 절간이 세워지면 복이 임한다고 기와장에다 자기 이름 적고 뭔 종을 매달아 놨어요. 막 종이 막 따다다다다 막 소리 났어. 그따 그따 소원기도 다 적어갖고 그것도 다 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절간 간 사람들마다 안에 들어가서 아, 다 절을 얼마나 예쁘게 하는지. 그래서 내가 옆에 있다가 아따 절 잘하시네요. 그랬더만 미안한 거 얼른 나고 가불더라고. <laughs> 얼마나 절을 열심히 하는지 몰라요. 불상 앞에 가서도 절을 하고 탑 앞에 가서도 절을 하고 건물 보고도 절을 하고 안에 들어가서도 절을 하고. 우리는 그렇게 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아멘. 왜 그러냐? 복음 때문에 사주팔조 운명에서 해방받았어요. 해방받았단 말이죠. 자, 석가모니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문선명이도 사람입니다. 장길자도 사람입니다.
안상홍이도 사람이고 정명석도 사람입니다. 사람이 예수님이라고 믿는 것이 종교요. 마리아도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종교생활 아니에요. 신앙생활이지. 근데 많은 사람들은 종교생활을 하고 있으면서 교회 다니나 뭐 천주교 다니나 뭐 저 뭐 신천지 다니나 어 하나님의 교회 다니나 다 똑같은 거 아니야? 그렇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은 사주팔조 운명에서 해방되지 않았고 그 사람들은 귀신 섬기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섬긴 건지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을 알고 누리면은 응답은 따라오는데 복음을 알라고 안 하고 복음을 누리려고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응답이 안 오는 거예요. 첫 번째로 보니까 사백 년 만에 사백 년 만에 복음이 회복됐어요. 그러니까 아담에게 여자의 후손이 오면은 뱀의 머리를 박살내 버리겠다. 창세기 삼 장 이후에 삼 장 십오 절에 그 복음을 말씀했는데 그 복음 이후에 복음이 회복되지 않았다니까요. 그래가지고는 사백 년 만에 복음이 회복됐는데 모세를 통해서 어린 양의 피 언약이 회복됐어요. 복음이 회복될 때에 사백삼십 년간 종살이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방됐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가정에 복음이 회복되어지면 그동안에 노예 생활했던 모든 죄의 노예, 여러 가지 물질의 노예, 뭐 여러 가지 노예 생활에서 해방된다니까요. 어린 양의 피를 문인방 문설주에 발랐는데 바로 손들어 버렸다니까. 장자가 죽고 나니까 완전히 손들고 나가라. 그동안에 너희들이 벌었던 돈 가지고 나가라. 그랬다니까요, 바로 왕이. 복음이 회복될 때에 생명이 살아난 역사가 일어났어요. 사주팔조 운명에서 빠져서 사단이 만드는 함정과 틀과 올무 속에 갇혀서 비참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저희들이었는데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만나고 죄 용서 받고 마귀에서 해방 받아가지고 우리가 해방이 된 것처럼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해갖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린 양의 피가 회복되는 그 순간 해방되는 역사가 일어났단 말이죠.
두 번째로 팔백 년 만에 모세에게 회복된 그 언약의 복음이 팔백 년 만에 알고 누려졌어요. 누구를 통해서요? 이사야를 통해서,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통해서, 예수들을 통해서, 이런 사람을 통해서 복음이 회복됐어요. 복음이 회복되게 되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칠십 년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되는 역사가 일어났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은 고레스가 있는데, 고레스가 왕이 됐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고레스한테 임한 게 된 겁니다. 고레스가 갑자기 뭐라고 말하냐면 왕이 돼가지고, 아니 왜 이스라엘 나라 사람들이 이스라엘 땅에 가가지고 성전 건축하고 살아야지, 하나님 믿고 살아야지, 왜 우리나라에서 사냐? 그렇게 해가지고 해방이 되는 역사가 일어났다니까요. 하나님이 역사하면 불신자를 들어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얼마든지. 처녀가 잉태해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 처녀에서 잉태한 사람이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란 말이죠. 팔백 년 만에 이사야를 통해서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상수리나무 밤나무가 뱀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루터기를 남아있는데 그루터기가 이 시대의 주인공이라 했지 않습니까? 렘넌트. 팔백 년 만에 회복돼가지고 바벨론 포로의 칠십 년 포로에서 해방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세 번째로 그 후에 칠백 년 만에 또 복음이 회복됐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가 회복되니까 로마 이백오십 년 속국 생활에서 해방되는 역사가 일어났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진짜 중요하다니까요. 내가 복음이 회복되어지면 알고 누려지면은 마귀가 벌벌 떨어야 돼요. 마귀가. 사주팔조 명에 묶여있는 영혼들이 벌벌벌 떨어야 돼요. 우리가 가는 현장 속에 흑암의 권세가 무너져 버려야 됩니다.
네 번째로 천오백 년 만에 천오백 년 만에 마르틴 루터를 통해서 복음이 회복됩니다. 천오백 년 만에 마르틴 루터를 통해서 복음이 회복되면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개신교가 세워지는 것이 역, 역사가 일어났어요. 천주교 못 따라가겠다. 천주교 못 따라가겠다. 우리는 성경대로 돌아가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개신교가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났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게 됐어요. 그래서 복음이 회복될 때마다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는 겁니다. 복음이 회복될 때마다 생명의 역사가 살아나는 겁니다. 우리 가정에 복음이 회복되어지니까 사주팔자 운명에 묶여있는 영혼들이 해방되는 역사가 일어났다 이 말입니다. 참 중요합니다. 어젯밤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나는 그걸 믿노라. 누가 그랬어요? 바울이가 그랬어요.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모든 생명은 내게 맡겼다고 하나님이 말씀했다. 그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나는 믿노라. 안심하라. 한 명도 죽지를 않았어요. 유라굴로 강풍에서. 그래서 우리는 꼭 알아야 돼요. 뭘 알아야 되냐? 하나님의 주신 명령이 뭐냐 이 말이요. 결론으로 하나님이 주신 명령을 갖다가 위대한 명령이라고 말하죠. An order given by God, the Great Commission. 하나님이 주신 명령을 갖다가 천명이라고 말합니다. 천명. 그러면 하나님이 주신 명령을 그 수행하기, 하나님이 주신 명령이 뭐요? 모든 족속으로 가서 제자 삼아라. 만민에게 복음을 증거하라. 병든 자에게 복음 증거하고 치유하는 역사가 일어나라. 어린아이를 어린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 아닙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서 내 달란트를 발견하는 것을 갖다가 소명이라고 말합니다. 소명. 천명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가진 달란트를 발견하는 것을 갖다가 소명이라고 말합니다.
소명이 있으려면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어야 되겠어요. 콜링이 있어야 됩니다. 콜링. 소명은 vocation 그렇게 말하는데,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서 나의 달린, 달란트를 발견하는 것이 소명입니다. Discovery of talent for God's work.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나의 달란트를 발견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사명은 뭐냐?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내가 하는 일이요. 내가 하는 헌신이요. What I do for God's work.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내가 하는 것을 갖다가 하는 일을 갖다가 사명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천명을 위하여서 소명을 받아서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께 헌신하는 사람을 갖다가 망대를 가진 자. 망대를 가진 자. 바울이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가장 든든한 왕이고 가장 위대한 왕이고 다윗이 왕으로 있을 때 하나님이 아주 그 나라를 축복했어요. 그런데 다윗은 지역 지역마다 망대를 세웠어요. 망대를 세워보라 그랬다니까. 그리고 그 망대를 후대에게 알려라 그랬다니까요. 성경에 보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나님 주신 명령을 위해서 내가 달란트가 발견되어지고 그 달란트를 가지고 어떤 사람은 목사를 가지고 목사로, 어떤 사람은 교사로, 어떤 사람은 장로로, 어떤 사람은 집사로, 어떤 사람은 권사로 이렇게 직분을 받아서 헌신하는 것이 뭐요? 사명. 천명과 소명과 사명을 가진 자를 갖다가 망대를 가진 자. 그런 사람이 어떤 지역에 섰다? 루디아가 서니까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고, 야손이 서니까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지고, 그런 사람이 눔바가 세워지니까 골로새 교회가 세워지고, 그런 망대를 가진 사람이 고린도에 있으니까 고린도 교회가 세워지고, 에베소 교회가 세워지고, 로마 교회가 세워지고, 할렐루야! 이렇게 되는 거단 말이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그 복음을 내가 알고 누리고 있으면은 지금 아무것도 안 돼도 거기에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거예요. 지금 아무것도 안 풀려도 하나님은 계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월이 지나고 보니까 어떤지, 아, 그때 하나님이 응답했으면 큰 탈 날 뻔했다 그런다니까.
하나님이 역사하면 됩니다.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했어요. 복음 알고 있는 사람 그냥 놔두지 않아요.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어떤 방법으로 사용하십니다. 와나메이커 같은 경우는 체신부 장관이 됐는데, 체신부 장관이 됐는데 그 대통령이 그랬어요. 체신부 장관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게 주일날, 주일날만큼은 내가 미국 체신부 장관으로서 일만 안 시키면 내가 하겠다 그랬어요. 왜 그러냐? 대통령이 물어보니까 나는 교회 가서 어린아이를 가르치는 교사입니다 그랬어요. 그 일에 방해만 되지 않는다면은 나 체신부 장관 하겠습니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그가 고백하기를 내가 주일학교에 가가지고 어린아이를 가르치는 일이 나의 본업이고 체신부 장관은 나의 부업이다 그랬어요. 그러니 어찌 축복을 안 하겠어요? 엄청난 돈을 거머쥐는 백화점 왕이 와나메이커 아닙니까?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복음을 알고 누리고 있으면은 응답은 따라옵니다. 옆에 있는 인사합시다. 응답의 사람이 됩시다. 응답의 사람이 됩시다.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음을 알고 누리고 있으면은 응답은 따라오는데 우리는 응답에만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복음을 실제로 알고 누리는 자가 되어져서 하나님의 만남의 축복도 주시고 응답도 따라오는 그러한 삶이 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